자, 이제 이천이십이 년 구월 교육청 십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얘도 지금 이제 문제를 한번 잘 살펴볼게요. 자, 먼저 문제를 한번 읽어보자. 자, 얘는 문제에서 중심이 오가 되고요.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구나? 육이구나. 부채꼴 오에이비가 주어져 있습니다. 자, 이때 에이비의 지금 길이가 주어져 있고 요 길이가 팔 루트 이라고 잡혀 있지. 자, 그런 다음에 어, 호 위에 점 P를 잡아가지고요. 이때 에이피 대 비피가 삼 대 일이 되도록 만들었대요. 그러면 전부 다 지금 이제 그림에다가 표시를 해야 될 거니까 자, 이렇게 할게. 이 길이비가 삼 대 일이지. 그러면 요 길이를 내가 K로 둔다면 요놈의 길이는 삼 케이가 될 거고요. 그 다음 에이비의 길이는 팔 루트 이라고 지금 살짝 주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요. 자, 그런 다음에 내가 비피의 길이를 구하는 게 문제의 핵심이에요. 자, 제일 먼저 첫 번째. 그래. 여기 가만히 보니까 이미 여기서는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진 거랑 똑같은 상황이니까 여기서 내가 뭘 써봐도 되겠다. 그래, 우리는 코사인 법칙을 써봐도 될 것 같아. 그런데 이미 K라는 미지수가 있으니까 첫 번째는 코사인 법칙을 쓰는 게 아니고요. 이때 뭐가 나와 있어? 그래, 요 삼각형의 외접 원이 주어져 있는 거랑 똑같은 거야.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문제에서 첫 번째는 이거거든. 내가 지금 딱 원을 한번 더 만들어 볼게요. 자, 요 놈을 가지고요. 살짝 옮겨 봅시다. 내가 지금 이제 원을 완성시켜 보는 거야. 자, 우리가 원을 좀 완성시켜 버리면 자, 이렇게 생긴 원이 만들어지겠지, 그치? 자, 이렇게 한번 옮겨 볼게요. 아, 이렇게 생긴 원이 만들어지는구나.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됐습니까? 원을 완성했어. 그러면 에이비피 삼각형의 외접 원이고요. 이때 이제 중요한 게 여기에 있는 외접원에 뭐가 주어져 있을까? 반지름의 길이가 육이라고 주어져 있지. 어, 그러면 여기에 있는 요 각에 대한 힌트가 있어. 구십 도보다 크구나. 그러면 여기서 바로 이 각과 마주보고 있는 각 길이가 팔 루트 이라는 미지수가 아니죠. 그럼 난 뭘 쓸 수 있겠다? 그래, 얘는 사인 법칙을 먼저 써볼 수 있겠구나. 그래서 뭘 찾아준다? 여기에 있는 각 P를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것만 좀 구해줄 수 있다고 치면 뭔가 해볼 수 있는 여지가 생길 것 같아. 자, 그러면 내가 제일 먼저 첫 번째는 삼각형 에이비피에서 사인 법칙을 쓸게요. 자, 여기 있는 각을 내가 세타라고 한번 생각해보자. 그러면 사인 세타 분의, 자, 사인 세타 분의 마주보고 있는 길이가 팔 루트 이라고 결정이 났어. 팔 루트 이. 자, 요놈은 이알이니까 십이다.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죠. 여기서 사인 세타 값을 구할 수가 있어. 십이로 나눠주게 되면 요놈은 삼분의 이 루트 이라고 만들어지는 거 맞지? 그렇구나. 이렇게 만들어지는구나. 이렇게요. 어, 그럼 봐봐.
우리가 코사인 값을 구할 수가 있는데 사인 제곱과 코사인 제곱 합치면 일이 돼야 돼. 그러면 이때 코사인 제곱 세타, 자, 코사인 제곱 세타 값은 자, 이건 구분의 팔이니까 구분의 일 나와야 되죠. 그러면 코사인 세타 값은 뿔마 삼분의 일인데 얘가 누구보다 크다고요? 구십 도보다 커야 되니까 음수값이 나와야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내가 지금 구할 수 있는 거 코사인 세타 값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구나. 이거를 찾아내는 게 핵심이에요. 괜찮죠? 자, 그런데 어, 사인과 코사인 값 다 구해냈는데 내가 구하고 싶은 길이는 누구의 길이다? 비피의 길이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비피의 길이를 구해줘야 되는데, 야, 당연히 코사인 값을 알고 있고 세 변의 길이를 우리가 알고 있는 거랑 똑같은 거니까 여기서 이제 뭘 쓸 수 있겠다? 그래, 나는 사인 법칙을 써볼 수 있는, 아, 코사인 법칙을 써볼 수 있는 여지가 생긴 겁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지나가서요. 이제 내가 무슨 법칙 쓸 거야? 코사인 법칙을 쓸 거야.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여기 이거 알고 있고요. 그 다음 코사인 세타 값 알고 있지. 자, 그럼 한번 해볼게. 결국 요놈의 제곱될 거니까 팔 루트 이의 제곱은 백이십팔이야. 자, 백이십팔은 삼 케이의 제곱, 구 케이 제곱. 자, 그 다음 플러스 케이 제곱이니까 이렇게 잡아주고요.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케이 곱하기 케이. 그 다음 여기다가 코사인 세타 값을 해주면 끝나는 문제지. 자, 그러면 얘는 백이십팔 그대로 적고요. 얘가 지금 이제 십 케이의 제곱이야. 그 다음 요놈은 마이너스 육 케이 제곱에다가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다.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죠. 그러면 얘가 지금 뭐가 되는 거야? 십이 케이의 제곱이 바로 백이십팔이구나. 이렇게 만들어지죠. 그러면 케이 제곱의 값은 십이 분의 얘가 지금 이제 백이십팔이 만들어질 거고요. 자, 요놈을 가지고 우리가 지금 이제 계산만 잘해주면 케이값 바로 구할 수 있겠네. 자, 얘를 내가 뭘로 나눌 거야? 사로 나눌 거야. 사로 나누면 삼분의 삼십이가 나오죠? 아, 끝났네요. 자, 그러면 케이값은 지금 이제 뭐가 될 거다? 루트 삼분의 얘는 사 루트 이다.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 자, 이놈을 가지고 유리화시키면 삼분의 사 루트 육이다. 이렇게 만들어지면서 비피에 대한 길이를 구해낼 수 있겠죠. 자, 정답은 지금 이제 얼마다? 오 번이다. 이렇게 체크해주고 지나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문제들은 충분히 좀 잘 풀 수 있어야 돼. 자, 제일 먼저 힌트를 잡은 게 이거야. 그래, 얘는요, 외접원이 주어져 있고 거기에 내접하는 삼각형이 주어져 있으니까 첫 번째 사인 법칙을 의심해보자. 자, 두 번째는 이미 내가 길이를 가정하는 순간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진 거랑 똑같은 거니까 뭘 의심할 수 있겠다? 코사인 법칙을 의심할 수 있겠다. 그런 상황들을 잘 이해하면서 문제를 풀어보면 충분히 문제를 풀 수 있을 겁니다. 알겠죠?